자, 이거 이불이야, 이불. 베개. 가보자. 어. 오늘은 초일류 최첨단 현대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십사 시간 생활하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가자. 오.
오늘 허팝이 묵게 될 엘리베이터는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옆에 얼굴 인식하는 게 있고, 이렇게 해서 마스크 내려서 이렇게 하면은 얼굴이 인식이 돼요. 오, 됐다. 그리고 이 밑에 이제 핸드폰을 가지고 가면은 오, 저절로 몇 층에 갈지 화면이 뜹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것도 있어. 하이현대 칠 층. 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엘리베이터에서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일단 이거부터 깔자. 어, 아유, 좋다. 주머니에 먹을 것 많이 챙겨왔어요. 물.
과자, 과자.
자, 일단 잠바를 벗고. 자, 오늘은 이 엘리베이터가 일반 엘리베이터가 아닙니다. 겉보기에는 아주 일반 엘리베이터와 똑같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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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버튼이 없어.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이게 엘리베이터에
몇 명이 타고 있는지, 애완동물은 타고 있는지 그걸 다 인식해서 몇 프로 정도 공간이 남아있다고 다 뜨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밑에 내려오면은 영상이 뜨는데 이걸 이렇게 해서 짜자잔 이렇게 인터넷 검색도 할 수 있고 유튜브를 와가지고 허팝 영상도 볼 수 있어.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인데 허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여기 날씨가 나오고 미세먼지도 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번 주 날씨가 나오는데 미세먼지는 오늘 괜찮음 good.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인터넷 기사 같은 것도 떠요. 그래서 이런 인터넷 기사들도 볼 수 있고 여기 버튼이 있어서 자기가 가고 싶은 층을 직접 고를 수도 있어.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방금 여기 소리 나는데. 하이현대 일 층 이런 식으로 자기가 몇 층을 말하면은 저절로 간다고 해요. 자, 어쨌든 최첨단 현대 엘리베이터에서의 하루 시작해봅시다. 여기 앞에 은행나무도 있고, 이야, 좋다. 자, 아, 좋네요. 아, 좋다. 여러분들 평상시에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이불 깔고 자고 하면 안 돼요. 안 돼. 오늘은 최첨단 엘리베이터를 직접 경험하기 위해서 허팝이 여기에 이제 이불 들고 와가지고 생활해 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일단 물 좀 마시면서. 아, 좋네. 일단 유튜브 영상을 봅시다. 어, 벌써 자보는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벌써 이러면 안 돼. 음. 이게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엘리베이터 갑자기 멈춰가지고 안 움직이고 이렇게 몇 시간 있잖아요. 멈추면은 바로 이거 유튜브 영상 보면 되겠다. 아이, 좋아. 괜찮네. 영상 보면서 한숨 잡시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laughs> 밖에 view를 볼 건데 여기서 일 층에서 보면 재미가 없지. 그러니까 올라가자. Hi 현대. 구 층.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하늘로 올라가자.
슈퍼맨, 나는야 슈퍼맨.
지금 여기는 구 층입니다. 오, 엄청 높이 올라왔어. 우와, 이야, 멋지다, 멋지다. 오, 이렇게 올라오니까 무섭다. 근데 앞에 view가 이렇게 보이니까 진짜 좋습니다. 이 view를 보면서 또 물 한잔 해줘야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미세먼지가 오늘 normal good이라고 되어 있는데 확실히 하늘이 맑고 깨끗하네요.
화면에선 계속해서 허팝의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영상에는 지금 빛이 비쳐서 잘 안 보이는데.
사람 눈으로는 아주 잘 보입니다. 잠시만, 그러고 보니까 Hi 현대, 나 심심해. <laughs> Hi 현대, 나랑 놀아줘. 대답이 없어. Hi 현대, 너 허팝 채널 구독했니? 아니 아니. Hi 현대 불러서 제가 층을 이야기 안 하고 다른 이야기 하면은 긴급 전화센터로 바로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항상 조금의 의심이 들어도 바로 이렇게 emergency 긴급 전화로 넘어가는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잠시만, 근데 이제 먹을 것도 없어. 아까 비상식량으로 가지고 온 과자는 다 먹었고 이제 마지막 물 한 모금. 이제 물까지 바닥났어. 얼마나 더 있어야 될까? 여기 좀 있으면 퇴근 시간일 것 같은데 퇴근 시간 되면은 이제 문 닫는다고 나 나가라고 할 것 같은데 왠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잠시만. 그러고 보니까 나 핸드폰이 있잖아. 치킨을 시켜볼까? 여보세요? 치킨집이죠?
네, 말씀하세요.
여기 후라이드 하나.
네, 후라이드 하나요.
네.
네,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여기 엘리베이터예요.
네, 엘리베이터요?
네, 제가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있어서 엘리베이터 안으로 가지고 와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치킨을 주문했는데 배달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분도 지금 살다 살다 엘리베이터로 배달하기는 또 처음일 거예요.
잠시 후.
오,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네, 여보세요?
치킨 배달 왔습니다. 엘리베이터 문 좀 열어주세요.
아, 네, 제가 지금 문 열어드릴게요. 네네.
치킨 왔다, 치킨 왔다, 치킨 왔다.
자, 마스크 착용하고 핸드 워시 한번 사용해주고. 열려라! 열린다, 열린다. 어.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그 옷, 옷, 그거 제 건데요. 옷, 옷도 주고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그러고 보니까 치킨값 안 좋은데? 자, 그럼 지금부터 치킨을 먹어봅시다.
실제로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뭘 먹고 하면 안 돼요. 우와.
내가 살다 살다 엘리베이터에서 치킨을 다 먹어보네. 야, 여기 영상을 보면서 먹읍시다. 아, 맛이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 좋다. 어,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쩌지? 화장실 가볼까? 그럼 잠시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좀 전에 치킨도 먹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아, 든든합니다. 자, 그러면은 뉴스 기사나 좀 읽어볼까? 여기 보면은 다 영어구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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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패스. <laughs> 우와, 보니까 유튜브 영상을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두 개 다 볼 수 있어. 둘 다 보면 머리 아프니까 여기는 유튜브 틀어놓고 여기는 뉴스를 볼 수 있습니다. 오, 뉴스 기사가 다 영어구나. 밖에 좀 지켜볼까요? 이제 지금 해가 서서히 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이야, 진짜 이쁘다. 저는 지금 구 층에 있으며 멋진, 이쁜, 아름다운 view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갈 준비합시다. 이불 베개 준비하고 먹었던 쓰레기 다 챙기고. 하이현대 일 층, 구 층에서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떨리는 순간입니다. 밖에 나가기 전에 마스크하고 손소독제 손에 발라주고. 여러분들 즐거웠습니다. 이제 저는 엘리베이터를 나갑니다. 오늘 미션 성공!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신기한 엘리베이터들이 많은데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 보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를 필요가 없는 게 자세히 보면 밑에 이렇게 센서가 달려 있어요. 여기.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발 표시가 보여요. 계속 깜빡깜빡하죠. 여기 이제 발을 가져다 대면은
오.
아파트 같은 거 가가지고 지하 주차장에 이제 주차하고 짐 같은 거 이렇게 가지고 오고 할 때 버튼 누를 손이 없어. 왜냐하면 짐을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제 발만 이렇게 툭 가져가면 문이 열린다는 거.
오.
어, 이거, 이건 솔직히 좀 탐난다. 좀 많이 탐나는데 우리 아파트 이런 거 없는데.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여기 보면은 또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좀 신기하게 생겼죠? 이거는 이렇게 클릭을 하는 게 아니고 앞에 가서 그냥 싹, 오, 봤죠 방금? 싹 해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문이 열려요. 이렇게. 어, 잠시만, 뭐, 뭐, 문 열어주세요. 이거는 이제 모션 센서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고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위로 가고 밑으로 하면은 밑으로. 그러니까 이 센서가 위아래를 인식해요.
위로, 밑으로, 오. Touchless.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발디 프리미엄 샤인 블랙.
들어가는 것까지는 일반 엘리베이터랑 똑같아요. 근데 들어와서 보면은 어, 좀 뭔가 일단 느낌이 좀 세련된 느낌 들지 않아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 보면은 씨씨티비가 있고 해충이 잘 안 들어와. 벌레들이 싫어하는 주파수를 이제 쏘는 거야. 그래가지고 벌레들이 잘 들어오지 않는데요. 뿐만 아니라 전기도 아주 아끼면서 엘리베이터가 작동이 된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음이온, 또 위에 헤파 필터가 있어가지고 아, 공기도 아주 상쾌하게, 보통 엘리베이터 들어가면 공기가 탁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 손잡이도 향균 손잡이여가지고 바이러스로부터 빼빼. 요즘은 코로나십구부터 시작해서 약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신경을 많이 쓰는데 거기에 딱 좋은 엘리베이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엘리베이터의 핵심은 이게 아니고 바로 이거야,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인데 흰색 부분이 전부 다 엄청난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문이 열리고 있는데 어! 엘리베이터 멈췄어. 그리고 이제 천천히 열려요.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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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이거 대박이야, 대박. 이게 엘리베이터 탔을 때 이제 사람이 꽉 차면은 손가락이 나도 모르게 이 사이에 끼일 수가 있어. 뿐만 아니라 옷 같은 게 여기 끼어가지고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은 빨려 들어가면서 이제 큰일 난다고요. 그거를 방지해주는
끼임 방지 센서가 이렇게 달려있다고 해요.
대박. 자, 이렇게 오늘은 현대 엘리베이터를 알아보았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알고 있던
위아래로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엘리베이터가 더 이상은 아닙니다. 앞으로는 정말.
손을 가까이 가지고 가거나 발을 가지고 가거나 센서들이 많이 부착이 되어 있어서 비대면으로 사용하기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하루에 몇 번씩 매일같이 이용을 한단 말이죠. 그게 일주일, 한 달, 일 년, 십 년 이렇게 쌓여보세요. 그 시간도 엄청날 건데 그 시간을 좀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잘 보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파트 이런 엘리베이터 아니던데 이런 엘리베이터 쓰고 싶다 나도. <laughs>